부동산 플리핑. Flipping이란 무엇인가? 부동산 flipping은 재산을 구입하고 가치를 높이기 위해 개조한 다음 보통 일 년 이내 짧은 기간 내에 이익을 남기기 위해 더 높은 가격에 판매하는 과정입니다. 부동산 flipping을 고려해야 하는 이유. 높은 이익 가능성. Flipping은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여 전략적으로 개조한 후 높은 가격에 판매하여 차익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렌털보다 빠른 수익. 렌탈 부동산을 보유하는 것에 비해 flipping은 성공적일 경우 더 빠른 투자 수익을 제공합니다. 적극적인 참여. 개조 프로젝트와 재산 변형에 대한 만족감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flipping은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부동산 flipping의 위험 요소. 시장 의존성. Flipping의 성공은 주택시장에 크게 의존합니다. 시장이 둔화되면 flipper는 원하는 가격에 빠르게 판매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개조 비용. 예상치 못한 수리 필요성이나 개조 중 비용 초과는 이익을 크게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시간 투자. Flipping은 부동산을 찾고 개조를 관리하며 판매를 감독하는 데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경쟁 증가. 부동산 flipping의 인기가 증가하면서 저평가된 부동산을 찾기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부동산 flipping이 좋은 투자인가? 여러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경험. Flipping은 건축 개조 비용, 시장 동향, 금융에 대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부동산이나 관련 분야에서의 경험이 유익합니다. 시장 조건. 현지 시장을 연구하세요. 판매자 시장인가요? 아니면 구매자 시장인가요? 다른 flipper들과의 경쟁이 많은가요? 재정적 자원. 예상치 못한 비용과 부동산이 빠르게 팔리지 않을 경우를 대비한 충분한 재정적 여유가 필요합니다. 대안적 투자 방법. 렌탈 부동산. 렌탈 부동산 투자는 지속적인 수입을 제공하지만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부동산 투자 신탁 REITs 알이아이티에스는 직접적인 관리 없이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주택 flipping 성공을 위한 지식, 경험 및 자격 창고 핵심 요소. 성공적인 주택 flipping은 다양한 분야의 지식, 경험, 자격을 종합적으로 갖추고 이루어집니다. 핵심적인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식, 부동산 시장, 시장 동향, 부동산 가치, 지역 규제 이해, 저평가된 매물 발굴 및 수익 창출 가능성 평가, 건설 및 리노베이션 일반적인 수리, 리노베이션 비용, 건축 자재 허가 절차에 대한 지식, 정확한 예산 책정과 문제 예방, 금융 부동산 구매 및 리노베이션을 위한 다양한 금융 옵션 이해, 자금 대출 비용에 대한 지식, 경험, 리노베이션 관리, 리노베이션 감독, 시공업체 관리, 프로젝트 일정 및 예산 준수 경험, 프로젝트 관리 복수의 업무 동시 진행 관리, 모든 일정 효율적인 추진을 위한 프로젝트 관리 기술, 협상 매물을 적절한 가격에 구매하고 수익을 내기 위한 협상 기술, 판매 및 마케팅 빠른 매각을 위한 효과적인 부동산 마케팅 전략 수립 능력, 자격 선택 사항, 부동산 면허 거래 과정에서 자체 대리 및 수수료 절약 가능, 지역에 따라 필수 조건 아님, 건설 전문성 시공업체 자격까지는 필요 없지만 건설 또는 리노베이션 경험은 큰 이점. 추가 요소. 인맥 신뢰할 수 있는 시공업체, 부동산 중개인 등 네트워크 구축. 디자인 감각, 인테리어, 트렌드 및 부동산 가치 향상 전략 수립. 시간 투자, 부동산 찾기, 리노베이션 관리, 판매 감독 등 많은 시간 필요. 주의사항. 일반적인 정보이며 지역별 상황이나 flipping 방식에 따라 요구사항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 시 전문가 상담, 부동산 건설 금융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부동산 flipping은 상당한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투자 방법이지만 상당한 위험도 동반됩니다. 장단점을 신중히 고려하고 자원과 경험을 평가한 후 연구를 통해 투자에 뛰어들어야 합니다. 재정 고문이나 경험 많은 부동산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참고. 이천이십삼 년 부동산 flipping 상황. 에이티티오엠의 이천이십삼 년 부동산 flipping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의 부동산 flipping 시장은 큰 하락세를 보이며 단독주택과 콘도의 flipping 수가 전년 대비 이십구 점 삼 퍼센트 감소하여 이천팔 년 이후 가장 큰 연간 감소를 기록했습니다. 이익도 감소하여 부동산 flipping의 총 이익은 달러 육십육 영로 떨어져 이천칠 년 이후 최저인 이십칠 점 오 퍼센트의 투자 수익률을 나타냈습니다. 부동산 flipping 활동과 이익의 감소는 주택 공급 부족과 수익률 감소와 같은 도전을 반영합니다. 또한 광범위한 주택시장은 최소한의 가격 상승을 보이며 모든 판매자의 이익 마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개조 비용이 재판매 가격의 상당 부분을 차지함에 따라 flipping으로 이익을 내는 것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보고서는 또한 많은 미국 지역에서 부동산 flipping이 감소하고 flipping된 주택 구매 방식에 약간의 변화가 있음을 지적하며 금융으로 구매한 비율이 소폭 증가하고 현금 구매가 약간 감소했습니다. 현재 상황은 부동산 flipping 산업의 불안정한 미래를 시사하며 이 부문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상당한 재정적 구조 조정이 필요함을 강조합니다. LagunaWoods Village 부동산 시장에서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현지 에이전트의 도움을 받고 이를 통해 여러분이 원하는 집을 찾고 눈에 드는 오퍼를 만들며 H O A 특정 요구사항을 잘 만족하여 성공적으로 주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캘리포니아의 브로커인 주강입니다. 공학 및 기술관리 두 분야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했고 미국 내 대기업에서의 직장 경험을 하였으며 현재 은퇴자들의 패러다이스인 라구나우즈에 십이 년 이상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 실버타운의 부동산 전문인으로서 많은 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업무에 대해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돕겠습니다. 전화 구사구 사칠팔 영영구구로 연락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My name is Karl Chu, and I'm a licensed broker with over twenty-five years of experience. Leveraging my background in engineering and technology management, I bring a result-oriented approach to the real estate market. As a long-term resident of LagunaWoods Village, I possess an intimate understanding of the community's unique offerings. I'm passionate about helping clients achieve their real estate goals, whether it's finding their dream home or selling their property for the best possible outcome. Feel free to reach out to me at nine four nine, four seven eight, zero zero nine nine or connect with me online. I'm here to guide you throughout your LagunaWoods Village real estate journey. Thank you.